오늘 뉴트리라이트 스토리 강의를 맡은 신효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뉴트리라이트 스토리는 얘기하자면 끝이 없고 뭐 밤을 새서도 모자란 이야기긴 하지만은 좀 간략하게 오늘 심플하면서도 핵심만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어, 어, 인체는 사실 엄청난 소비 시스템으로 이루어졌죠. 저희가 이렇게 수정란에서 만들어졌지만 그게 세포 분열을 하고 또 세포가 분화되고 분화된 세포들이 모여서 조직이 되고 조직들이 또 기관이 되고 기관계가 돼서 인체까지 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과정을 거치면서 엄청난 소비를 해요. 에너지가 필요한 거죠. 근데 그 에너지는 어디서 올까요? 그런 걸 생각을 해봐야지. 이게 그냥 몸에 생기는 걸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먹고 마시고 하는 그런 에너지에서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분화된 세포가 모여 다양하게 조합된 유기적 구조체다, 우리 조직들이. 그래서 근육에는 뭐 심근, 골격근, 평활근 이런 근육들이 있고 신경 조직도 있고 상피 조직도 있고 결합 조직이 있는데 이 모든 조직들이 정상적인 기능이 잘 돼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어, 건강하려면 하는 거랑 메커니즘이 같다라는 거죠. 우리가 세포가 건강한 게 곧 내가 건강한 거니까. 근데 이거는 많은 자료에서 나온 거지만 건강하려면 조건이 네 가지는 있어야 된대요. 균형 잡힌 영양 섭취, 그 다음에 충분한 휴식, 그리고 운동 당연히 필요하고요. 먹는 것만 잘 먹는다고 우리가 건강해지지 않고요. 운동만 잘한다고 해서 건강해지지도 않아요. 이게 다 맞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까지 해야 되는데 오늘 얘기할 부분은 균형 잡힌 영양 섭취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나머지 부분들은 각자 이제 좀 방식대로 해결해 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현대인은 영양 불균형이 심각하대요. 사실 이게 자료로 나와 있지 않아도 그냥 우리가 몸소 느끼지 않나요? 오늘 우리가 무엇을 먹었는가, 어제 내가 뭘 먹었지 생각해 보면은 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거의 뭐 이런 거 먹지 않았어요? 우리는 그런 거는 넘치게 먹어요. 너무 차고 넘치게 먹지만 칼슘이나 칼륨, 비타민 비십이 같은 이런 미네랄들은 너무 부족해. 비타민, 미네랄은 매우 부족하다는 게 현실이고, 이게 요 자료에도 나와 있지만 일 인 가구 식사 문제점 뭐 이런 거죠. 혼자 드시는 분들 많잖아요. 혼자 드시는데 제대로 차려놓고 이렇게 드시는 분 없지. 인스턴트 대충 먹고 컵라면 하나 먹고. 저 같아도 바쁠 때 혼자 먹을 때는 물론 뉴트리라이트 우리 암웨이에서 나온 컵라면을 먹지만 그런 거 먹고 때우거든요. 그래서 나트륨 함량도 높고 그래서 우리의 불균형이 심각하다, 영양 불균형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환경오염과 가공식품의 증가인데요. 한국인이 일 년 동안 섭취하는 식품 첨가물이 이십사 점 육구 킬로그램, 거의 이십오 킬로그램에 달해요. 생각보다 너무 많죠. 우리가 생각하는 합성 감미료나 첨가물이 종류가 엄청 몇백 가지가 될 정도로 엄청 많다는 거죠. 그리고 어린이들이 육가공품 섭취량이 많다 그러는데 애들이 솔직히 햄 뭐 이런 거, 고기 이런 거 없이 밥, 야채로만 밥 먹는 아이 있으세요? 저희 애들도 고기 좋아해요. 고기 좋아하는데 될 수 있으면 가공육을 안 먹이려고 그냥 생고기를 구워 먹어서 먹일지언정 고기를 좋아하니까 놓게 돼 있다고 엄마들은. 그리고 이렇게 항생제 사용률도 높은데 항생제가 특히 축산업계에서 많이 쓰죠. 그리고 국가별 체내 독소 유해 화학 물질 농도도 한국이 그렇다 보니까 되게 높아요. 그래서 여기서 분명히 우리는 식생활을 바꿔야 된다라는 포인트를 얻을 수 있고요. 활성산소로 인한 손상 급격히 증가. 활성산소는 뭐냐면요. 우리가 호흡을 해요. 매일 운동도 하고 말도 하고 저처럼 이렇게, 이렇게 강의도 하다 보면은 활성산소가 엄청 많아져요. 호흡도, 호흡으로 인해서. 그러면 그 활성산소라는 애들은 불완전한 산, 그 세포거든. 그래서 쌍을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어딘가로부터 그걸 뺏어 와야지 내가 안정이 되니까 멀쩡한 세포들을 공격해서 그걸 하나 뺏어 오는 거예요. 그런 메커니즘이 있다 보니까 내가 공격을 받는 거지. 내 세포가 활성산소가 많다는 것. 적당한 활성산소는 삶에 유익한 존재가 될 수 있지만 요즘 적당한 활성산소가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무 많이 나온다. 그 백, 일, 백억 개씩 생성이 된다. 우리 몸속 백조 개의 세포를 공격하고 있다. 그래서 나오는 게 존스 홉킨스 대학이 의학대학교는 되게 유명한 학교죠. 여기서 얘기한 게 인류를 앓게 하는 질병이 삼만 육천 가지인데 이 질병의 모든 원인이 활성산소이다 할 정도로 활성산소는 우리가 좀 관리를 해줘야 될 대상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관리를 할 거냐, 그거를 뉴트리라이트에서 찾을 수가 있어요. 뉴트리라이트는 일단 삼십사 년도에, 천구백삼십사 년도에 창립이 됐고 지금 벌써 구십 주년, 구십 주년이면은 정말 역사만 갖다 구십 년이 어떤 회사가 이어왔다는 그 역사만 갖다도 우리가 할 얘기가 없이 끝날 수도 있지만 그 얘기를 좀 풀어볼 거예요. 이 뉴트리라이트의 근원은 자연의 힘인데 자연의 힘이라는 거는 양질의 토양, 그 재배 환경, 수확을 까다롭게 고집하고 있었다라는 얘기고요. 그것을 시작은 칼렌보그 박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분은 보석 사업을 하시는 부모님 밑에서 부족함 없이 풍부하게 자랐는데 특징이 뭐냐면 너무 활동성도 좋고 호기심이 많은 아이였던 거죠. 하루에 책을 한 권을 읽었을 정도, 책 한 권을 하루에 한 달에 한 권도 못 읽는데 우리는 한 권을 읽고 어려운 논문도 어렵지 않게 막 읽어내리셨을 정도로 좀 두뇌가 남다른 아이였던 거죠. 근데 호기심이 많게 이렇게 자랐었는데 이분이 이제 일을 하시다가 중국으로 가게 된 거예요. 회계사 일을 하시면서 중국에 이제 가게 되셨는데 중국에 대한 그 환경의 매력도 느끼고 막 이렇게 보다가 새로운 모습을 보게 되죠. 그 속에서. 아, 병이 든 사람들이 있는데 가난한 사람보다는 부유한 사람이 병이 많네? 그게 각기병이란 병이었거든. 영양소 부족으로 오는 병. 근데 그거를 찾다 보니까, 아, 그게 왜 그럴까? 부유한 사람은 왜 병이 많을까 봤더니 먹는 음식이 달랐다는 거를 여기서 포인트를 알아내신 거예요. 시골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은 채소나 이런 거에 풍부한 식단을 했는데 그 부자들은 고기, 기름기 넘치는 음식 막 이런 것만 먹고 그랬더니 병이 많더라. 그래서 아, 식물에 해답이 있겠구나라고 생각하고 시작을 하신 거죠. 그래서 식물 연구를 시작하셨는데 이분의 철학은 그래요. 가치 있는 일은 보람 있는 일을 찾았다. 그것은 사람들의 건강 증진을 돕는 것. 그것을 사명으로 시작하셔서 천구백십구 년부터 이 식물 영양소에 대한 연구를 했고 더블엑스가 출시되기까지 사십팔 년까지 삼십 년 가까이를 연구에 몰두하셨어요. 누가 미치광이 소리를 한마디로 들어가면서 우리가 십구 년도를 우리나라 생각해보면 어떤 시절이었을까요? 대한독립 만세 뭐 그 유관순 언니가 막 이랬던 시절에 비타민에 대해서 우리 비타민이란 단어가 없었을 시절부터 이거를 연구를 하셨으니 정말 대단한 분이죠. 이 분으로부터 시작이 됐고요. 이분의 책에 있는 일화의 하나인데 내 평생 사용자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는 제품을 만들고 개선할 방법을 찾는 이 일보다 더 좋아하는 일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이 작은 사업에 완전히 몰입했습니다. 건강이 좋지 않은 사람들이 맑은 눈으로 삶에서 새로운 기쁨을 찾는 것을 보는 감동 속에는 위대하고 대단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정말 이거를 건강을, 남들의 건강을 개선시키고 삶을 나아지게 하는 것에 열정이 정말 대단히 있으셨던 거죠. 그렇게 해서 뉴트리라이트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철학이 있는 회사죠. 그래서 뉴트리라이트는 이렇게 농업 연구 농장도 있고 세, 세계 곳곳에 이렇게 유기농, 생태계 농법을 지키면서 하는 농장들이 있어요. 육천 에이커라는 농장을 소유하고 있고 백 개 이상의 뉴트리서트 농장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그림에도 보다시피 무당벌레, 양, 지렁이, 매 이런 아이들이 농, 농장의 일꾼으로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자세히 하나씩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각 곳에 이렇게 연구소와 농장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여기 이제 이게 유로모니터에 나온 얘기인데 해석을 하자면 뉴트리라이트는 자체 인증 유기농 농장에서 식물을 재배하고 수확 및 가공하는 유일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유일한 거예요. 유일한 글로벌 비타민 및 식이보충제 브랜드. 유일하다고 외국에서 그 인증이 가능한 이제 채널에서 얘기를 했다는 거는 정말 믿을만 하죠. 그래서 다른 게 광고를 보면은 여기 다른 타 우리가 이름을 알아볼 수 있는 회사들이 몇 군데 있죠. 뭐 H사, 뉴스, N사 이런 데가 있는데 이런 데는 팜도 없어요. 노팜인데 하물며 공장도 없는 회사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소비자는 어떤 데를 선택해야 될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다음 이제 그 칼렌보그 박사님 책 속에서 있는 얘기 중에서는 식물이 함유하고 있는 영양소 그 전부가 유용하다고 믿고 있었던 것은 그 당시 나 혼자뿐이었다. 엄청 옛날에 그 천구백십 년대에 시작을 하셨으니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었고 이거를 사명으로 믿고 내 믿음 확신을 갖고 있으셨고요. 중요한 거는 어떠한 식물을 재배하는가 이전에 어떠한 땅에서 자라게 하는가가 중요하다. 그러니까 식물이 암만 좋아도 땅이 허접하고 영양가가 없고 망가진 땅에서는 좋은 작물이 자랄 수 없다라는 걸 믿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요걸 중요하게 포인트로 갖고 계셨고, 그래서 암웨이는 이런 게 있어요. Best of nature.
자연을 최고로 만든다, 최고로 본다는 거죠. 철학을 지켰어요. 철학이에요. 우리의 철학이에요. 자연을 지킨다는 것, 최고의 자연을 만든다는 것. 전 세계 뉴트리라이트 농장을 보유하고 있고, 이 속에서 생태계 원리를 존중하는 농법. 그냥 유기농 농법이 아니라 생태계 원리를 사용한, 여기서 써있죠? 무당벌레가 해충 잡고 지렁이가 땅을 기름지게 만들고 양들이 잡초를 먹는 등 자연의 질서를 그대로 따르고 이해하는 생태계 농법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하물며 우리 집 앞에 텃밭도 생태계 농법 하시는 분 계세요? 사람들 얘기 들어보시면 텃밭 기우, 키르, 기르시는 분들이 야간 치면 아무것도 안 열리고 먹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큰 농장에서 이런 걸 하고 있다는 거고, 최고 영양가를 지키는 수확이라고 해서 그 식물이 영양가가 최고 높았을 때 수확을 하는 원칙을 기부, 기본으로 삼고 있는 거죠. 그리고 Best of Science. 그런데 원재료가 좋아. 근데 과학이 없으면 그 제품을, 그 식물을 제품화하는 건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과학도 최고로 가는 거죠. 그래서 끊임없는 연구와 백구십 건 이상의 특허, 특허가 있다라는 거는 그걸 인정받았다는 거예요. 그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는 얘기고, 엄격하고 높은 기준의 품질 안전관리. 사실 저는 이거에서 되게 놀라는 게 어떤 회사에서도 이 품질 안전관리에 대해서 내세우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회사를 들어본 적이 별로 없었던 거예요. 이거를 만약에 본인들이 엄청 나는 난 자부해. 그럼 우리 회사는 그걸 자부해. 그럼 엄청 홍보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들어본 적도 없어요, 사실은. 살면서. 제가 몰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조차도 어렵게 볼 수 있고, 우리는 뉴트리라이트 Botanical Process 나인이라는 이 프로그램을 갖고 있는데 하나씩 살펴볼게요. 이 그림 하나로 표현이 돼요. 여기 씨앗이 아주 작게 보이지만 씨앗에서부터 완제품까지를 모두 우리가 책임지고 한다는 얘기인데, 그 속속속들이 들어가 보면 fingerprint에서 엄선된 식물을 선택한다. 우리는 가장 전 세계에서 이 식물에 대한 그 뭐라 그러지? 라이브러리를 갖고 있대요. 가장 그 데이터가 많이 있는 거죠. 그 중에서 좋은 종을 고를 수 있는 그게 있는 거고, 그래서 그것을 찾아서 그게 종자가 검사를 해요. 종자, 이 식물에서 어떤 종자가 가장 좋은지, 그러니까 아세로라 체리 나무를 심을 거면은 그 나무 중에서 어떤 종자가 가장 좋아? 이것까지로 확인해서 하는 거고요. 그거를 다 관리를 하고 있어요. 문서로 작성이 돼 있어서 어떤 제품이 어디서 나왔는지가 추적이 가능한 거고, 그거에 맞는 이상적인 기후 환경을 가진 농장을 찾아서 그것을 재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살충제 아까 말한 대로 비료를 쓰지 않는 생태계 농법으로 재배를 한 다음에 영양가치가 가장 높은 시기에 맞춰 수확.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일하는 인부의 그 스케줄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이 식물의 영양가치가 가장 높은 시기를 맞춰서 그게 언제이든 간에 그것을 맞춰서 수확을 한다는 거고, 그렇게 영양가가 풍부한 제품을 그 식물을 수확을 했으면은 시간을 끌면 안 되잖아요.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는 바로 옆에서 빠른 건조하고 농축해서 제품화할 수 있도록 만드는 시스템을 갖고 있는 거죠. 그렇게 한 다음에 제품별 이백 회 이상의 분석을 시행하고 여기 보면 매년 오십만 건 회에 이른대요. 검사를. 그리고 제품을 안전하게 포장까지 해서 또 삼만 번 이상의 검사를 시행합니다. 이렇게까지 철저하게 할 필요가 있을까 싶지만 굳이 그런 얘기, 거를 굳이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게 대단한 거고 그래서 소비자들의 손에 우리들의 손에 이 제품이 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이거는 우리가 운명 공동체라고 생각하고 회사는 이것을 행하고 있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 농장인데 농장에 이제 유튜브에 있는 것을 캡처한 건데요. 어, 오늘날 트라웃 레이크 이스트 농장의 세계에서 가장 성공적인 생태계 농법 농장 중에 하나입니다라고 나와 있죠. 이분은 농장에 있는 인부의 한 분인데 이제 관리자분이시죠. 생태계 농법을 위해서는 보다 높은 수준의 혁신성이 필요합니다. 화학물질이나 살충제 등에 의존하지 않기 때문이죠. 헌신이 필요한 일이에요. 솔직히 쉬운 일은 아닐 것 같아요. 농기구를 매일 이렇게 세척을 하고 소독을 하고 관리를 하는 것도 쉬운 일 아니고 정말 헌신이 필요한 일이고 수많은 시간을 작물과 함께 해야 된다. 어, 어떤 지름길도 찾지 못했다. 이거보다 더 좋은 방법에 쉽게 가는 길은 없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아, 여기 헌신이 필요한 이런 일들이 이렇게 추적이 가도, 가능하도록 모든 과정이 보여주는 건데 이것을 모든 사람이 봤으면 좋겠다, 알았으면 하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믿을 수가 없어. 이런 일이 가능하리라고는 생각해 본 적이 없어. 매일 눈앞에 펼쳐지는 놀라운 광경들을 봅니다. 그 얘기하죠. 이 광경을 우리 제품을 사용하는 사람들도 같이 보면 좋겠다. 일하는 분이 정말 이거 대단한 제품이야라고 말하고 싶고 자랑하고 싶다는 거죠. 우리 어느 공장에서 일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잖아. 야, 거기 그냥 공장 일해봤는데 그거 안 돼. 그거 먹으면 안 돼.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죠. 근데 이런 분은 일하면서 야, 우리 건 진짜 내가 일하지만 정말 대단해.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제품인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노력과 헌신을 사람들이 본다면 제품에 대한 신뢰가 솟아날 텐데라고 얘기하고 이런 제품에 대한 신뢰를 저희가 공부를 하는 거예요, 또. 음, 보면서. 아까 나온 대로 뉴트리라이트의 농장의 일꾼들, 정말 사랑스러운 일꾼들이에요. 무당벌레, 양, 토양 관리하는 지렁이, 그리고 매 이런 친구들부터. 무당벌이 진딧물의 천적이라 그렇고요. 지렁이는 땅속 깊이 들어가서 토양을 부드럽게 걸러주는, 갈아주는 역할을 하고, 양은 막 잡초 같은 거, 자연물이, 자연, 배설물이 자연 퇴비가 되고, 그리고 콩과의 식물이 질소를 불어넣어주고 비료나 농약을 주면 식물이 자체적으로 식물 영양소를 만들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비료나 농약을 많이 주면 식물에 영양소가 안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철학을 지키고 있다. 그리고 여기는 뭐냐면 유튜브나 뭐 이런 거 보시면 나오는데 농장 지피에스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뭘 하고 있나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물 주는 것도 그냥 물이 아니라 지하수를 활용한대요.
지하수, 지하수, 어, 미네랄이 풍부한 지하수로 식물에게 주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브로콜리 제초제 이런 거 캐모마일 마늘 추출물 했는데 브로콜리를 키우기 위해서 약들이 아 약이랬다. 벌레가 많이 꼬이잖아요. 그러면 캐모마일이나 마늘 추출물로 벌레를 쫓는 그런 제초제 역할을 한다라는 거고 진딧물은 무당벌레가 이렇게 하고 쥐 쥐가 오면은 매나 올빼미들이 그것을 다른 데로 쫓아내고 그래서 이렇게 관리하고 지하수, 빙하수를 사용한다. 이거는 자료들이 많이 있으니까 더 궁금하시면 좀 찾아보면 좋을 것 같고요. 지피에스가 탑재된 트랙터를 사용한대요. 그래서 이게 자동으로 딱딱 간격 맞춰서 뽑는 이런 자동 컨트롤. 그러니까 저게 과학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죠. 농장이 우리가 되게 봤을 때는 이렇게 막 손으로 다 할 것 같지만 그렇게 손으로 할 수 있는 사이즈의 농장이 아니고 엄청 커서요. 이렇게 하고 여기는 무슨 사진이냐면은 퇴비, 퇴비에 이 다 덩어리 흔히 말하는 똥덩어리들인데 여기에 이게 관사처럼 막 이분의 지내는 곳인가 봐. 이게 다 퇴비래요. 그 자연 퇴비를 만들어서 줄 수 있는 것도 만들어 놓고 어, 아세로라 성장 기준을 보면은 최고의 묘목을 구하기 위해 팔십 종 이상의 아세로라를 철저히 분석한 다음에 우수한 성질의 조합을 접붙이기 기술로 최고의 묘목을 만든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선정된 아세로라고요. 아마 이거 기네스북에도 올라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심어져 있는 아세로라 나무의 수가 이십이만 그루, 연간 아세로라 생산량이 천오백만, 오백 톤, 천오백 톤, 이렇게 삼십삼억 개 연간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품질 관리에 보면은 이거는 자체 품질 기준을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 식약처나 이런 데서 하는 기준보다 중금속 관리 기준보다 우리 자체 파란색이 자체 추가 관리거든요. 이게 자체로 보는 게 훨씬 작죠. 그러니까 나라에서 뭐 이렇게 하면 통과시켜 줄게 했던 것보다 아니야, 이거는 그렇 충분하지 않아. 우리는 더 안전하게 할 거야 해서 이렇게 기준을 까다롭게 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식약처에서 보지 않는 것까지 우리가 보고 있다라는 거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 다 테스트하는 거 나와 있고 보도 자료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나오죠. 어떤 오메가쓰리에는 함량이 제대로 있지도 않대요. 그래서 우리 소비자들은 소실, 사실상 그냥 일반적인 광고만 보고 제품을 선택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게 진짜 좋은지 아닌지 속임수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꼼꼼하게 이렇게 해봐야 되고 우리 암웨이에서는 이런 제품 갖다가 문제가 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죠. 그래서 지엠피 명예의 전당에 이렇게 추대된 유일한 영양 보고식품, 그러니까 건강 기능식품으로는 유일하대. 그러니까 이 지엠피 명예의 전당 올라가려면 완제품이 그러니까 먹었을 때 입증이 돼야 돼요. 효과가 입증이 돼야 돼요. 의약품처럼 그렇게 까다롭게 보는 건데 이거를 건강기능식품이 받았다. 뉴트리라이트가 유일하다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탄생한 이제 탄생한 건 아니지만 더블엑스에 대해서 얘기를 계속 하고 있지만 대표 제품 더블엑스인데요.
더블엑스는 열네 가지 비타민, 열 가지 미네랄, 열아홉 가지 식물 영양소. 그러니까 이것도 확인해 보셔야 되는 게 다른 제품들은 식물 농축물을 넣었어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우리는 정확하게 식물 영양소가 열아홉 가지. 사실은 이게 검사를 하면 백 가지가 넘는 식물 영양소지만 일단은 우리나라 식약처에서 이렇게 검증이 된 건 열아홉 가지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거를 전체적으로 같이 복용을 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나서 우리 몸에 좋은 역할을 한다 그랬죠. 아까 그랬죠. 세포가 잘 건강하기 위해서는 많은 영양소들이 필요한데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알아서 일을 해주는 거예요. 우리 몸에 필요한. 그리고 원료 같은 거 보면 아세로라, 로즈마리, 마리골드, 페퍼민트, 레몬 뭐. 근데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매일 먹을 수가 있나요? 식탁에 놓고? 절대 먹기 힘들 거예요. 가격도 가격이지만 이거를 한다는 건 엄청난 정성이 필요한데 그 모든 에너지를 줄여서 더블엑스 하나에 넣어놨으니까 우리가 그걸 드시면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식생활을 고려한 이십여 종의 식물 농축물을 넣었다. 그래서 한국인은 또 한국인 맞춤으로 나왔고 미국 사람들한테는 더 필요한 것도 따로 맞춰 나오고 그래서 한국인은 흰색은 많이 먹는데 보라색 같은 음, 식물은 많이 먹지 않는 데서 그런 걸로 항산화 쪽으로 좀 강화돼서 나왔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더블엑스를 음식으로 먹으면 이렇게 많이 먹어야 된대요. 이거를 다 드실 수 있는 분은 이렇게 드시라고도 얘기하고 싶은데 이거를 일 일 이천구백 원으로 해결이 할 수 있는 일을 이렇게 어렵게 가려고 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우리의 선택은 당연합니다. 어, 어, 식물 영양소의 변화, 이것도 이제 연구 결과인데요. 이게 보면은 영양소가 다 검출이 됐다라는 걸 보여주는 그래프예요. 그래서 무기질 함량 변화도 보시면 이렇게 다 보시면 이렇게 들어있는 게 다 인정이 돼 있죠. 그리고 과학적 검증 인체, 인체 적용 시험, 인체를 적용, 인체에 시험을 먹었을 때 적용한 결과 이게 팔 주 복용 시 세포의 건강도 이게 꼬리가 이렇게 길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있게 만드는 거죠. 꼬리가 짧아진 거죠, 다시. 그래서 균형 잡힌 맞춤 영양소를 하고 우리는 식습관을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한국인 맞춤형으로 넣었다. 한국인 맞춤 더블엑스. 어, 이거를 연구하기 위해서 이화여자대학교, 서울대학교, 건국대학교, 한남대학교 이런 유명한 저명한 교수님들하고 함께 연구를 해서 나온 제품이고요. 어, 여기서 마지막으로 보면 몸이 필요로 하는 것을 충족시킬 수 있는 식생활이 습관화되지 못한다면 그걸 과학이 해주어야 한다. 식습관의 불완전함을 보충할 수 있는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 과학의 본질이며 그러한 제품이 뉴트리라이트 건강기능식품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뉴트리라이트 제품 전달은 단순히 수입을 올린다는 개념이 아니라 삶에서 반드시 이뤄야 하는 하나의 미션이나 다름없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희도 이 좋은 제품을 남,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야 되는 사명감을 좀 가지고 나만 좋은 거 먹으면 안 되니까 많이 많이 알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